이 제품은 PVC 잔넬입니다. 어, 모양은 이제 디귿자로 생겼죠. 디귿자로 생겼는데 이제 나오기는 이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제 쉽게 오십에 오십짜리랑 이제 규격이 칠십오에 오십짜리랑, 칼라는 이제 회색하고 아이보리하고, 이제 기장은 이제 동일하게 다 사 미터입니다. 사 미터고 이제 여기 칠십오에 오십짜리인데 실제 이제 탱크 짜고 그럴 때는 칠십오에 사십짜리 각파이프를 넣고 외부에다가 이렇게 부착시키고 용접해놓은 보강용으로 쓰는 거고, 요 자체는 이제 오십에 오십이라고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사십짜리 각파이프를 놓으면 맞습니다. 왜냐면 이게 오십이 외경이 오십이기 때문에 사십짜리 각파이프를 넣어가지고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칠십오에 오십, 오십에 오십 이제 PVC 잔넬인데 PP 잔넬도 이제 똑같은 규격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칠십오에 오십짜리. 이 칼라는 이제 쑥색하고 연쑥색하고 이제 그레이라고 그러는데 내추럴 백색하고 두 가지가 똑같은 요 규격하고 똑같이 나오고, 요거랑 똑같은 거는 이제 요게 요것도 오십에 오십인데 요거는 오십짜리 각파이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외경은 넓이는 한 육십 정도 나오고 높이가 오십 나오기 때문에 오십오 정도 높이 때문에 나오기 때문에 기장은 똑같이 사 미터입니다. 여기 이제 거의 PVC나 피피나 이제 잔넬이 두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피피는 이제 요거 외에도 이제 직사각으로 된 이제 오십에 백짜리라고 그래가지고 요건 이제 백에 오십짜리 각파이프를 놓고 이제 보강하는 그 한 가지가 피피는 이제 여기 세 가지 형태로가 나옵니다. 피브이씨는 이제 두 가지 형태로 나오고, 그 외에도 이제 피브이씨는 이제 피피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피브이씨는 각파이프가 오십에 오십짜리, 두께는 오 밀리미터입니다. 칼라는 이제 아이보리하고 회색하고 두 가지가, 기장은 모든 게 다 동일합니다. 사 미터입니다. 사 미터고 이제 이외에도 이제 각파이프, 요건 이제 각파이프인데 이건 이제 노즐형, 외경은 삼십오에 삼십오, 그리고 이제 안에 구멍은 이제 십팔 파이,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기장은 이제 사 미터. 요건 임의적으로 이제 탭을 냈습니다만은 탭은 이제 현장 사용에 맞춰서 뭐, 뭐 사분의 일짜리를 내든 뭐 팔분의 삼짜리를 내든 이렇게 하고 이제 노즐용 파이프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전에는 이게 수입했었는데 이제 국내에서도 생산이 돼가지고 수입품보다는 가격이 상당히 좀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제 앵글 종류는 PVC는 이제 두 가지가, 이제 오십에 오십짜리랑 사십에 사십짜리. 두께는 이제 오티입니다. 똑같습니다. PVC는 이제 두 가지, 앵글이 두 가지인데 칼라도 두 가지, 사십에 사십짜리, 오십에 오십짜리. 기장은 똑같이 사 미터. 이제 PP는 이제 오십에 오십짜리 한 가지만 나옵니다. PP 앵글, 앵글은. 요것도 이제 백색하고 쑥색, 그레이색하고 두 가지가 나옵니다. 기장은 동일하게 사 미터입니다. 감사합니다.